가음정교회 유아부 친구들 안녕. 한 주간 잘 지나고 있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꽃게는 엄마 따라 옆으로 옆으로, 거북이는 아빠 따라 엉금엉금. 나는요 엄마 따라 기도하고요. 나는요 아빠 따라 찬양하지요. 엄마 아빠 보여주신 믿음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쑥쑥쑥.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말씀송으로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쫑글쫑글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귀가 열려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귀가 열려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귀가 열려요. 초롱초롱 두 눈을 반짝 뜨고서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귀가 열려요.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입니다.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한번 따라 할까요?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 어린아이들을 용납하고 내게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마태복음 19장 14절 말씀. 아멘. 오늘은 예수님은 나를 사랑하셔요. 이러한 제목을 가지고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아이, 너무 속상해. 그리고 나는 너무 슬퍼. 아저씨들이 꼬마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날 수 없다고 말했어요. 아이들은 슬퍼서 엉엉 하고 울었어요. 우리들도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그러나 아저씨들은 꼬마 친구들은 안 돼, 이렇게 말했어요. 왜 아저씨들은 어린 꼬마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게 했을까요? 친구들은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만나지 못하게 하면 슬프고 많이 화가 나겠지요. 그래요. 슬프고 화가 난 꼬마 친구들은 큰 소리로 엉엉 울면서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만나게 도와주세요. 그러자 아저씨들은 꼬마 친구는 힘이 없어서 안 돼. 또 다른 아저씨는 너는 키가 작아서 안 돼.
또 다른 아저씨는 너희들은 시끄러우니까 안 돼 하고 말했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어린 친구들을 보시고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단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어린 꼬마 친구는 예수님, 나도 예수님을 많이 많이 사랑해요 하고 말했어요. 예수님은 꼬마 친구들을 만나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꼭 안아주시고 기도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우리 유아부 친구들도 한 사람 한 사람 부르시면서 너는 소중해. 그리고 멋진 친구야. 사랑스러운 아이야 하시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이 축복의 통로야 하고 말씀하시면서 만나기를 원하셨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 사랑해요 라고 말하고 사랑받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다 같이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린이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우리 유아부 친구들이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받는 친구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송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다음 주에 만나요. 안녕.